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땅이 알고 싶다 무알TV 주피디입니다.
오늘하고 고생 많이 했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블라인드 점사 컨텐츠 준비하게 되었고요. 사주 제공해드리면 느껴지시는 기운이나 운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죠. 그냥 똘똘한 사람이네.
음,
원래는 얘가 배워서 나라밥을 먹는 사주인데 어려서부터 움직이는 일을 많이, 활동하는 일을, 활동하는 일을 많이 해.
음, 어, 예,
그리고 많은 인간한테 이렇게 얼굴 비치는 일을 하는 애기야.
음,
사람들을 막 끌고 다니는 일을 하는 애기인데, 얘 올해 초에 1, 2월 달에 얘가 폐가 망신했네.
네, 예,
다 이루는 데다가 그냥 꾸정물을 뿌려버렸어. 실수 하나로.
음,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한다면 상관을 끌어내리는 것처럼 욕을 먹는 거고.
어,
또 보자. 그런데 얘가 똑똑하고 공부는 많이 안 들어갔어. 공부가 하던 공부가 뭐 이렇게 운동권으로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해서 학교 공부가 끊어진 형국인데 얘는 외국물도 먹어야 되고, 예?
어,
예. 부모의 사랑은 많이 받았나. 어려서부터 굉장히 노력하는 애로 얘가 사랑을 많이, 주목을 많이 받고, 그래서 그랬는데 올해 실수 한 가지 내서 모든 거 자기 그냥 이미지를 깎아내려 버려서 손실이 너무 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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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마음말이 무지 많이 했다. 마음 여린 사람 같으면 아우 죽고 싶고 그냥 하던 거 다 때려치우고 싶고, 직장 다니면 직장도 싫고 그냥 사람도 싫고 그러는데 언제 애기가 성격이 좋아서, 이 성격이 좋아도 깐깐한 성격은 있어요.
음, 어, 어, 그렇죠.
고집도 있고 대쪽 같은 성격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렇지 애기가 올해 인간의 망신살이요. 있는 자리에서 앉은 자리 불안하고 선 자리 불안하니까 여기 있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제 저기 직장생활은 못하는데 움직이는 애 아니에요? 몸으로 움직이는 일을 하는 거 아니냐고.
어, 예, 맞습니다.
몸으로 움직이는 일을 하는데,
네, 네,
동서사방에 문이 열려서 외국물도 좋아요, 한국물도 좋아요, 여기저기
어,
그런 지식이 너무 많아.
어,
그래서 똑똑하고 야문이 자손이 저거 직업 구정물을 저기 받았다, 이제 그래서 얘가 스트레스 무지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얘 폭발해야 되는데 안 폭발하고 그래도 어떻게 잘 살고 있나 모르겠네.
음, 어, 아, 잘 넘기고 계세요? 어,
그래도 이쁨은 받는 애인데 귀염성 있고 이쁨이 있고 그러는데 야무지고 똑똑하고 키는 많이 안 큰 것 같고.
어, 음, 어.
그래. 그래서
이쯤에서 어느 분인지 알려드릴게요.
네.
이분은 축구선수 이강인 씨이세요.
아, 이제 알겠다. 얘 똘똘하잖아.
네. 네.
근데 올해 안 좋은 일이 있었잖아.
예.
맞네.
네, 맞으셨어요.
얘가 2, 3월 달에 아주 올해야 초에 그냥 완전히 아주 겨울부터 되는 일이 별로 그래가지고, 쉽게 말해서 올해 그냥 홈런도 별로 뜨지를 못하고 지금 굉장히 어려울걸.
음, 음, 음,
마음에 상처가 있고 짐이 무거우니까 뭔가 마음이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니까 굉장히 지금 외로움을 많이 타고 있네.
음, 음,
올해 잘 버텨야 돼, 얘.
어,
그 내년을 바라보고 올해 잘 버텨야 돼.
어,
그래도 얹히 닦아놓은 게 있어갖고 사람들이 그래 좀 호응을 하지.
네,
이름 없는 애 같으면 벌써 낙하면 타야 되잖아.
그렇겠죠.
그래서 좀 안 됐네.
어, 올해 그러면 자리 유지는 가능하실까요?
지켜야 돼.
음,
움직이면 내년에나 움직일까 올해는 지켜야 돼.
음,
지금 그 자리였어도 이쁜 밥질을 못 하잖아. 한 가지 실수로.
음, 그렇죠.
근데 잘 거기서 그래도 훌륭한 선수야. 얘.
네, 맞습니다.
그래서 버티면 돼.
네, 네,
올해까지. 버텨야 얘가 큰 선수가 된단 말이야. 예, 그래서 올해는 버텨야지. 그렇지 않으면 동서사방이 다 내 편이 없어.
네. 그럼 내년에 이적은 가능하실까요?
내년에는 이적을 하더라도 뭐 중수 넘어야지 하겠지. 중간 넘어야지.
중반 넘어서.
근데 지금은 이적을 해갖고도 이적해버리면 얘 마음 다쳐서 안 돼.
맘 다치죠. 네.
축구는 좋아서 가끔가다 보는데 그때 뭐 손흥민이하고 좀 시끄러운 일이 좀 있더만.
음, 음, 그죠, 그죠.
그래서 또 안아주고 다듬어줘도 그게 좀 잠잠하려면 시간이 때워주고 또 지가 이제 뭐 그 소속사에서 홈런을 몇 번 쳐야지 조금 더 잊어지게 그래야 마음이 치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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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올해는 좀 조심하는 것뿐.
아, 그렇죠. 그런,
그래서 마음 상처 더 받지 말고 뭔가 무상하게 일어나야 된다는 거지.
네. 그렇죠.
여기서 좌절하면 안 된다.
네. 그렇죠. 지금 잘 극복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커가는 애들을 자꾸 들이 막 깎아내리거나 막 사람들 이러면은 위축이 돼서 애가 어떻게 움직이겠냐고.
음, 그렇죠. 아직 어리잖아요.
그런 나이도 어린데 우리들도 반성해야 돼.
음,
우리가 100번 잘하니 하다가 실수가 있는 것이야.
음, 그렇죠.
아무리 잘하다고 이런 애기들을 깎아내리면 안 돼.
맞아요. 맞아요.
얘도 지금 인간이고 얘도 또 그날 또 스트레스가 받았겠지.
음,
그러면 그거를 잠시 우리가 인간들이 생각해주고 나쁜 놈은 아니니까.
음, 그럼요.
원래 이제 나쁜 놈이고 싸가지가 없으면 아, 쟤 못해서 하는데 얘가 그동안 이쁨 받고 사랑받고 자랐는데 딱 옥에 티가 됐게 됐게 올해 그냥 한번 딱 그게 걸려놓으니까 지 마음은 지금 얼굴을 내민다 해도 받지를 못하고 위축이 됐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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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럴 때는 팬들이 조금 좀 감싸줘야 된다고 생각해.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른이니까 보면은
맞아요.
뭐 좀 감싸줘야지. 못된 놈 못된 놈은 그 역적, 너 역적이다 하면 역적밖에 안 돼. 그래서 쟤는 될 거야 될 거야 하면 된다니까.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뭐 팬들이 호응 좀 해주고 좀 안아주고 감싸주고 안아줘야 돼. 그래서 손흥민이가 안아줬잖아.
네.
그래서 안아줘야 얘가 풀려. 근데 그래도 언제 강직하고 얘가 성격이 이만큼 하니까 넘어가니까 내 생각에는 좀 감싸주고 안아줘라. 올해를 버티면 괜찮다.
그렇죠.
근데 올해 너무 나쁜데 자꾸 밀어내면 구렁텅이밖에 더 빠져.
그렇죠.
구렁텅이 있는 사람 끌어내려면 힘드니까 빠기 전에 막아줘라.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
네. 네, 그럼 오늘 이강인 씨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네.
네. 구독, 좋아요 잘 부탁해요.